이 번 구하라고 하는 걸 먼저 볼게. 에프엑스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구하래. 그럼 우리가 에프엑스식을 먼저 찾아야겠네. 자, 에프엑스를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면 몫하고 나머지가 이렇게 된대. 그럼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엑스 마이너스 사라고 할 수 있겠네. 전개해보자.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, 그 다음 이엑스를 곱할게. 플러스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 곱할게요. 마이너스 육엑스 플러스 삼, 여기에 오엑스 마이너스 사 더해주니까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엑스제곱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삼엑스 마이너스 일. 자, 에프엑스식이 이렇게 찾아졌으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로 나눗셈 계산을 해볼게. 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삼엑스제곱 마이너스 삼엑스 마이너스 일 나누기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, 이엑스 곱하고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플러스 사엑스 빼주면 없어지고 플러스로 바뀌니까 오엑스제곱 마이너스로 바뀌니까 마이너스 칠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오 곱할게요. 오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십 빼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일. 자, 이엑스 플러스 오가 몫이 되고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십일이 나머지식이 되는 거겠네.